재향군인회 미 남부지회가 내홍 끝에 양분됐습니다. 재미 동남부 재향군인연합회는 20일 발기인 대회를 열고 공식 출범을 알렸습니다. 재미 동남부 재향군인연합회 측은 대의원 회의에서 이원일 씨를 초대 회장으로 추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원일 초대 회장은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본부에 대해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역설했습니다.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회원들과 간의 불화를 조장하고 분열을 가져오게 하며 아직도 사익을 목적으로 움직이는 일부 사람들을 앞세워 지회를 우롱하는 향군본부 직무 관계자들을 법적인 고발과 함께 대정부 민원과 청원으로 민형사상의 책임을 반드시 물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신현식 자문위원장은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본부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나 자신도 대한민국 본국 재향군인의 우유부단한 행정 실수와 비열한 처신으로 해외 협력 김형수 예비역 소장 행정실장의 판단 미숙과 실수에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어 신영교 이사장과 김기수 미 동남부 국가안보단체협의회 회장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재미 동남부 재향군인회 연합회 측은 집행부 및 임원 명단을 공개한 후 자생단체로 운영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